어두운 눈을 밝히시고 남작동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응아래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 걱정하는 그보다 따라서 네. 또 찬양할까요?
네.
당신의 시간을 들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왕지 안에 잘못했다. 당신의 시간을 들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하중하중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평안 버리고 우리의 평안 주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끝없는 우리의 예를 하시네. 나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힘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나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우르캉캉 우르캉캉 돌문이 열렸다. 우르캉캉 우르캉캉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주님 다시 살렸다. 부활주님 다시 살렸다. 아, 우르캉 우르캉캉 우르캉캉 돌보다 문이 열렸다. 우르캉캉 우르캉캉 예수님 다시 사셨다.
와!
그 다음에는 어떤 찬양할까요? 아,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시대. 난 깜짝 놀랐지. 사무쳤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다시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서 물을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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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사무쳤대. 집에 들었을 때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 어때? 자, 그 다음엔 어떤 찬양할까요? 네?
이제 찬양은 여기까지만 하세요. 문어의 꿈 나중에 합시다.
아, 내 생각났다. 사랑스러운 주님에서 이렇게 가까이 이끄시네. 주님 사랑스러운 주님에서 아름다우신 나우여 예수 신실하신 주께 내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거 뭐였더라? 오셔서 내 마음 모셔서 따뜻한 주의 팔로 날아와 주소서. 날 구원하 영의지 능력의 호황을 깨끗하게 씻어 주소서.
와!